자, 오늘 일본 야구는 여섯 경기. <coughs> 치바 롯데랑 형님들 야쿠르트 네 붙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저 열심히 해서 형님들 어저께 우리가 어 조금 안 됐던 거는 열심히 해서 형님 복귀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천 질, 질찻 많이 눌려주시고 오늘 일본 야구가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네, 오늘 일본 야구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오늘 아무래도 어, 복구가 되지 않을까 어, 라는 어, 생각이 좀 듭니다. 자, 데이터는 지금부터 이십 분 만에 형님들 코멘트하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형님들 무조건 복구할게, 내가 믿어도. 자, 오늘 어, 니오넴이랑 어, 히로시마 아니지, 야쿠르트 보자. 야쿠르트 지바롯데 어 붙어봅시다. 자, 형님들 여기는 오늘 비 소식이 조금 있습니다. 어, 이게 비가 조금 있어가지고 어, 요 경기는 날씨를 조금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아, 형님 죄송해요. 근데 형님 우리 며칠 먹었잖아, 형들. 아, 솔직히 좀 죄송해, 미안하긴 한데 형님 그래도 며칠 먹었잖아, 형님. 오늘은 조금 솔직히 좀 정상 참작 조금 해줘야죠, 형님. 예. 자, 그럼 치바현 날씨를 한번 보겠습니다. 치바현 날씨. 어, 월요일 메이저 포함이지. 어, 맞아 맞아. 형님들 여기 지바가 십사 시, 십오 시, 십육 시, 십칠 시 여기 계속 비야, 형님들. 야쿠르트랑 지바 롯데 경기는 경기를 하다가 정지가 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 경기는. 그래서 이 경기 형님들 날씨 이슈 있으니까 어, 요거 참고하시고요. 자, 오늘 어, 지바 롯데의 선발은 어, 예, 오지마 카즈야, 그리고 야쿠르트의 선발은 요시무라 코시로입니다. 자, 어제도 형님들 결국에는 어, 치바 롯데가 결국에는 승리를 거뒀죠. 예, 그래서 치바 롯데는 최근에 다섯 경기에서 삼 승 이 패. 그 다음에 야쿠르트는 네, 역시나 어, 지금 사 연패로 상당히 허덕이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형님들 우리가 아셔야 되는 건 지금 지바 롯데는 치바 이제 조조마린 스타디움에 들어와가지고 방망이가 하루가 멀다 하고 계속 위로 상승 곡선으로 올라가고 있어요. 네, 어제보다 오늘이 방망이가 더 좋고 계속 하루하루 지날 때마다 빠따가 형님들 많이 살아나고 있는 게 지바 롯데라 가지고 뭔가 지바 롯데가 오늘도 형님들 홈에서 오지마 카즈야를 내고 경기가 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 반면에 야쿠르트는 네, 방망이가 형님들 답이 없죠. 어제는 그나마 방망이를 쳐서 점수를 좀 낸 편이긴 한데 전반적으로 최근 분위기를 봤을 때는 이 야쿠르트 타선이 참 살아나기가 좀 어렵다. 어, 그렇게 조금 느껴지긴 합니다. 사실은 어제 지바랑 야쿠르트가 거의 방망이는 비슷하게 쳤는데 지바 롯데의 홈런 한 방, 예, 이게 크긴 했거든요. 야쿠르트 같은 경우에는 최근 다섯 경기에서 홈런이 하나밖에 없을 정도로 장타력의 형님들 부재를 많이 겪고 있기 때문에 그나마 야쿠르트에 믿을 거라고 하면 이 장타 한 방인데 뭐 지금 주전 어, 장타자들이 많이 빠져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야마다 테스토 같은 경우에도 aging curve 좀 온 느낌이고 참 이 야쿠르트가 좀 어렵기는 합니다. 자, 오늘 경기는 야쿠르트에서 형님들 믿을 만한 건 이 요시무라 코시로 선발 정도인데 얘도 작년에 비해서 올 시즌 너무 좋지 못합니다. 예, 작년에 어, 나름대로는 에이스 역할을 좀 하는 느낌이 있었고 그 다음에 특정 팀 상대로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이던 게 요시무라 코시로인데 최근에는 소프트뱅크 상대로 오 점 일 이닝 오 실점하면서 좋지 못했고 그 다음에 올 시즌에 실질적으로 좀 실점이 많이 늘어나 있는 게 어, 요시무라다. 홈이랑 원정 기록을 보면 얘가 원정 기록이 조금 좋지 못하고요. 어, 참 이게 요시무라가 잘 던진다고 해도 이 야쿠르트 타선이 이 조조마린 스타디움에서 오지마 공을 공략할 수 있을지는 조금 의문이긴 합니다. 오지무라 어 저기 오지 어, 오지마 카즈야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오 이닝 이 실점 주니치전 네, 기본적으로 던졌고 얘가 퀄리티 스타트는 항상 기록을 해요. 육 이닝 동안 삼 실점 이하 피칭은 항상 하고 있는 친구고 어, 홈이랑 원정 기록을 봤을 때는 홈에서 경기력이 좋고 그 다음에 지바롯데라는 팀이 홈 경기력이 좋은 팀이기 때문에 방망이 어 솔직히 야쿠르트보다는 지바롯데 방망이가 좋고요. 그 다음에 오지마 카즈야보다는 요시무라 코시로 둘 다 비슷하긴 한데 홈이라는 점, 지바 이거를 생각했을 때는 사실은 형님들 오늘도 저는 야쿠르트를 보기는 쉽지가 않아 보인다. 저는 그렇게 조금 느껴집니다. 아, 형님들 야쿠르트는 진짜 이 긴 수렁에서 언제 벗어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올 시즌은 네 정말 어렵긴 합니다. 어 정말 어렵긴 해요. 아, 이 경기 형님들 저는 지바 롯데를 보겠습니다. 지바 롯데를. 예, 저는 형님들 이 경기 지바 롯데를 보고요. 그리고 이 지바 롯데의 그 오지마랑 요시무라 코시로 육 점 오 점이라고 하면 이 경기 저는 언더의 가능성은 조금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형님들 날씨가 비가 내리고 있기 때문에 뭐 오 회, 육 회 하다가 경기 형님들 비 때문에 치, 이거 정지돼 버리면 언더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죠. 날씨까지 생각을 한다고 하면 이 경기 오버 가기는 좀 어렵다. 만약에 형님들 초반에 오버 잘 가고 있다가 비 내려가지고 변수 생길 수 있는 경기이기 때문에 이 경기 형님들 오버 쪽보다는 어, 언더 쪽을 생각하는 게 저는 맞아 보인다. 저는 형님들 이 경기 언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런 것까지 형님들 체크해서 말해주는 건 없죠. 예, 요거는 언더 가능성 있습니다. 자, 다음 경기 히로시마 그리고 니오넴. 자, 니오넴 경기장은 형님들 돔구장이니까 날씨 체크할 필요 없고, 자, 아, 어저께 형님들 이토 그 다음에 모리시타 대결이었는데 어, 히로시마가 형님들 원정에서 승리를 거뒀어요. 원래 형님들이 히로시마가 자랑하는 투수 맞죠? 일 선발부터 삼 선발이죠. 모리시타, 토고다, 오세라다이치. 어, 지금 그 순으로 돌아가는데 모리시타가 어저께 형님들 이토 상대로 일단 승리를 거둬줬고, 히로시마가 어저께 또 득점도 많이 했습니다. 근데 형님들 토고다 형님들 질이죠. 예, 솔직히 어 자완 뭐 히로시마에서는 거의 독보적인 존재고, 오늘 니오넴의 선발이 호소노입니다. 호소노가 최근에 사 점 일 이닝 사 실점 하면서 한신전에 되게 좋지 못했고, 올 시즌 원정 홈 기록을 보면 홈에서 형님들 유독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게 호소노다. 그래서 이게 호소노가 이 토코다 히로키를 상대하기에는 솔직히 형님들 조금 부족해 보이는 느낌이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선발 투수는 뭐 길게 이야기할 필요가 없는 경기라고 보여집니다. 선발은 어, 도코다 히로키가 훨씬 더 강하고, 어제 경기도 이토 상대로 히로시마가 경기를 잘 풀었기 때문에 오늘 히로시마의 기사도, 기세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저는 그렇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최근에 도코다 세이부 상대로 구 이닝 이 실점에 한신 상대로 팔 이닝 이 실점, 요코하마 상대로 구 이닝 완봉. 최근 세 경기는 너무 잘 던지고요. 그리고 도코다가 이 니오넴 에스콘필드에서 피칭을 해본 경험도 있기 때문에 오늘 형님들 히로시마 예, 뭔가 각이 좀 나오는 느낌이 있습니다. 자, 니오넴이 최근 다섯 경기에서 방망이 잘 치고 있다가 예, 어저께 패배를 했고, 솔직히 니오넴의 방망이는 형님들 의심할 게 없었어요. 니오넴이 방망이는 곧잘 쳤는데 히로시마도 그만큼 치고 그 다음에 투수들 차이가 나면서 어저께 히로시마가 승리를 거뒀고, 아, 오늘 같은 경우에도 저는 형님들 이 경기는 어, 히로시마의 약우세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저께 히로시마가 십일 안타 몰아치면서 방망이 에스콘필드에서 보여줬고, 투수 호소노보다는 지금 도쿠다 히로키 차이 나고, 요런 걸로 봤을 때는 저는 이 경기는 형님들 히로시마 쪽을 보는 게 맞다. <clears throat> 어, 히로시마 쪽을 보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언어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 니오넴도 방망이를 잘 치고 있고 히로시마도 잘 치고 있는 상태에서 물론 도쿠다 히로키는 걱정할 게 많이 없겠지만 호소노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오 점 오 점이라고 하면 이 경기는 형님들 오늘 오버를 봐야 됩니다. 이 경기. 어, 이 경기 언더 보기는 어렵습니다. 도쿠다 히로키도 최근에 한 일, 이 실점 하고 있는 상태고 그 다음에 호소노가 너무 안 좋아서 오 점 오 점은 양팀 방망이 생각했을 때는 가뿐하게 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이 경기. 그래서 히로시마 승 그리고 오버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하면 되는 경기다. 어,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자, 다음 경기 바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일본 야구 형님들, 일본 야구 분석하고 조합 드리고 국내 야구 분석하고 조합 드리고 오늘 두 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 <clears throat> 자, 한신. <clears throat> 어, 현웅이 왔나? <clears throat> 오늘 깔끔하게 구야 일야 형님들 강승부 서브, 강승부 서브 이렇게 넣어드릴게. 오늘의 형님들 조금 리그를 잘라서 간략하게 드릴게요. 강승부 조합 하나, 서브 조합 하나, 그 다음에 딱 보내고, 어, 구겨도 강승부 서브 하나 딱 보내고 끝. 그러고 이제 저녁에 형님들 어, 새벽 게임 보내드리고. 자, 라쿠텐. 네, 오늘 홈에서 코자, 그리고 한신은 오타케. 코자가 올 시즌에 형님들 출발을 되게 잘 했는데 얘가 최근에 형님들 니오넴점에 삼 이닝 삼 실점, 세이부전에 오 점 이 이닝 칠 실점 하면서 최근 분위기 별로 좋지 못하고 홈이랑 원정 기록 할 거 없이 둘 다 사 점대입니다. 홈 원정 어디가 좋다고 말하기 힘들 정도로 좀 불안하고요. 아, 시즌 초반에는 정말 잘 던지다가 최근에 형님들 코자는 너무 좋지 못해요. 예. 또 홈에서 방어율은 사 점 구일입니다. 어, 상당히 좋지 못하고. 자, 한신은 오타케입니다. 어, 약간 일본의 형님들 유희관이라고 보면 딱 되는 선수인데 최근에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에 히로시마 상대로 칠 이닝, 칠 점 일 이닝 무실점. 얘가 공 스피드에 비해서 제구력이 뛰어나고 경기 운영이 형님들 되게 괜찮아가지고 뭔가 형님들 나름대로는 어, 효율적인 피칭을 잘하고 있는 게 어, 오타케다. 올 시즌 방어율이 삼 점 공공, 홈 원정 기록이 거의 뭐 삼 점대 비슷비슷합니다.
어저께 형님들 제가 한신 냄새 난다고 했죠. 근데 어저께 형님들 기억하나? 한신 무라카미 쇼키가 던지지만 존나게 냄새 난다고. 하워드 잘 던져버리면 답 없다라고 이야기했는데 한신 어저께 무라카미 내고 졌어요. 뭔가 한신을 겁나 가기 싫더라고, 무라카미 쇼키 던지는 경기. 물론 어저께 형님들 뭐 한신 경기를 버리고 내가 세이브를 갔는데 뭐 세이브가 어저께 연장에서 지기는 했지만, 아 어저께 형님들이 한신 경기를 잘 피했는데 적중을 못해서 좀 많이 아쉽기는 합니다. 자, 오늘 솔직히 형님들 저는 코자의 최근 분위기도 별로 좋지 못하고 무라카미 쇼키를 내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한 한신도 지금 문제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오타케 같은 경우에도 언제든지 맞아 나갈 확률이 있는 어, 그런 투수기 때문에 아, 이 경기는 형님들 승패 예측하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들어 보여요. 한신이 형님들 지금 무라카미를 내고도 이기지 못했는데 어, 한신이 지금 오타케 또 이게 구위가 약한 투수라 가지고 오늘 어떤 일이 벌어질지 솔직히 예측하기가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형님들 한신을 선택하는 것도 상당히 저는 형님들 어, 위험해 보이기는 합니다. 물론 형님들 뭐 코자, 오타케 둘 중에 승리팀을 굳이 골라라고 하면 저는 한신승을 고르기는 하겠지만 이 경기는 주력으로 가져가야 될지 진짜 고민을 해봐야 되는 게임입니다. 오히려 코자 페이스나 오타케가 형님들 조금 이, 삼 점 실점한다는 계산으로 봤을 때는 이 경기는 저는 오버 쪽으로 접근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오타케, 코자 솔직히 이 두 명이 던지는 경기 오 점 오 점이 나오는 거는 저는 기준점이 낮게 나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래서 저는 형님들 요 경기는 오버 쪽만 보고 한신 정배를 주력으로 가져갈지는 진짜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다. 어, 저 판단은 그렇습니다. 자, 요거는 형님도 오버만 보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주니치랑 어, 세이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이브는 오늘 카이토 요자, 그리고 주니치는 다카하시 히로토. 자, 카이토 요자 올 시즌에 어, 지바롯데전에 육 이닝 무실점, 라쿠텐전에 육 이닝 무실점. 올 시즌 첫 번째 등판, 두 번째 등판 잘 던지면서 와, 요자 지린다 라고 하는 찰나에 지바롯데 상대로 삼 점 이 이닝에 팔 실점, 오릭스 상대로 오 점 일 이닝 이 실점 하면서 어, 요자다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잘 던질 때는 캐리, 못 던질 때는 터트리는.
어, 언더 투수고요. 공 스피드는 백이십 후반 정도 던지는, 옛날에 형님들 뭐 우리 일본에 유명했던 와타나베 슈스케 같은 느낌의 그냥 언더 제구 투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털릴 때는 진짜 어마무시하게 또 털리는 그런 느낌을 주고 있는 게 이 카이토 요자기 때문에 어, 어저께 형님들 세이부 경기하는 걸 봤을 때는 카이토 요자 오늘 조금 불안하죠. 솔직히 말해서 요자가 무실점을 때린다고 해도 오늘 요자가 상대해야 되는 투수가 다카하시 히로토기 때문에 상당히 어, 요자의 호투가 있다고 해도 세이부가 좀 버거워 보이는 그런 느낌이 있는 게임인 건 확실합니다. 올 시즌 방어율이 사 점 이구고요. 자, 그리고 주니치 다카하시 히로토 최근에 지바 상대로 팔 이닝 삼 실점, 요미우리 상대로 칠 이닝 이 실점 하면서 조금 아쉽기는 해요. 이름값이 원체 뛰어난 친구기 때문에 뭐 팔 이닝 삼 실점도 솔직히 좀 만족이 되진 않지만 그래도 뭐 조금 조금씩 자기 페이스 찾아가고 있는 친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어저께 주니치랑 세이부랑 형님들 방망이 치는 거 봤을 때 진짜 주니치 형님들 방망이 어 나름대로는 역할을 잘했지만 정말 여기도 형님들 안 걸렸고, 세이부는 찬스가 왔는데 번트 안 되고 자꾸 강공 때리다가 어저께 졌는데 어 오늘 경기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형님들 이 요자가 어떻게 피칭할지 솔직히 알 수가 없어요. 나는 다카하시 히로토 같은 경우에는 기본은 해줄 거라는 좀 확신이 있는데 이 요자의 피칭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어, 그런 느낌이 조금 있습니다. 근데 요자의 기록이 이 원정에서는 솔직히 좀 기록이 좋지 못하고 홈에서는 또 기록이 좀 좋아서 이 경기가 오 점 오 점이 나온 것 같은데, 저는 형님들 이 경기 언더 보기는 좀 어렵다. 이 경기도 저는 오버를 봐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요자가 털렸을 때는 진짜 답이 없어요. 어, 그래서 이 경기 오버 봐야 되고, 승패로 따졌을 때는 이 털렸을 때의 기대값으로 봤을 때는 솔직히 요자가 불안한 건 사실이거든요.
화이팅이요.
저는 그래서 형님들 이 경기는 주니치 쪽을 생각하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아요. 주니치 쪽을 생각해야 되고, 이 경기도 형님들 언더 보기는 저는 조금 어렵다. 오버를 보는 게 맞다 라고 생각이 조금 듭니다. 주니치 승 오버 정도 봐야 될 것 같고, 어, 좀 뭐라 말해야 되지 형님들? 세이부가 초반부터 털릴 가능성도 저는 좀 있다고 보여요. 예, 그래서 이거 주니치 승 오버 정도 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경기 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자, 추천 질찬 많이 눌러주시고 지금 데이터 만들어서 형님들 바로 보내드릴 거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코멘트 끝나는 대로 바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포인트 형님 감사합니다. 우리 또 주말 패키지 백팔십 개. 오늘 무조건 간다. 씨, 무조건 먹는다 오늘.
자, 소프트뱅크랑 요코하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어, 소뱅 선발은 예, 우와사와, 그리고 요코하마 선발은 오누키 시니치. 아, 형님들 오늘 요거도 매치업이 어렵다. 우와사 얘도 지금 올 시즌에 잘 던질 때랑 못 던질 때 차이 너무 많이 나. 최근에 야쿠르트 전에 구 이닝 일 실점 하면서 완봉승 기록했고, 아 완투승이죠. 그 다음에 그 전경기는 오릭스 상대로 사 이닝 구 실점 하면서 좋지 못했고, 잘 던질 때는 완전히 캐리, 못 던질 때는 진짜 형님들 경기 아사리판 내는 느낌이 있긴 한데, 잘 던질 때랑 못 던질 때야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잘 던지는 경기가 더 많기는 해요. 우와사와는. 이 원정에서의 기록이 겁나게 좋습니다. 네, 홈에서는 방어율이 사 점대인데 원정에서는 방어율이 일 점 공육. 아, 오늘 형님도 홈 경기라서 조금 불안하기는 하네요. 자, 요코하마 오누키 시니치 올 시즌 방어율이 삼 점 구칠에 최근에 니혼햄전에 삼 점 이 이닝에 오 실점, 야쿠르트전에 칠 이닝 일 실점. 뭐 그냥 어떤 투수들이 야쿠르트만 만나면 다 호투네요. 그지 같은 거 이거. 근데 최근에 오누키 형님들 별로 좋지 못했고, 오누키가 형님들 홈 피칭이 좋아. 근데 얘가 원정에서는 조금 불안한 느낌이 있고, 홈에서의 오누키 시니치는 상당히 형님들 안정된 느낌을 보여주긴 하는데 원정 오누키는 형님들 조금 불안하기는 합니다. 어, 그 다음 작년에 형님들 또 소프트뱅크 상대로 진짜 개털린 경기가 있어가지고 원정 오누키 시니치의 작년 기록, 최근 기록을 보면 오누키는 형님들 별로 좋지 못하다. 그리고 어저께 형님들 요코하마가 한 경기 예, 삼 안타 쳤습니다. 삼 안타 일 홈런, 타율이 일 할. 어저께 방망이 완전히 개판이었고요. 그 다음에 어, 소프트뱅크는 어저께 또 방망이가 터져주면서 사 대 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오늘 형님들 요 경기는 아, 오누키 쪽 형님들 보는 거 저는 좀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예, 오누키가 지금 최근에 분위기 안 좋고 원정 안 좋고 작년 소프트뱅크 기록 안 좋고 요코하마 어저께 방망이 나쁘고 지금 요코하마가 형님들 별로 좋지 못하고요. 그 반면에 홈, 그 다음에 어제 방망이, 홈에서의 기록이 안 좋기는 해요. 우와사와가. 그래도 우와사 정도라면 오누키 시니치랑 맞다이 깠을 때 밀리는 느낌은 없습니다. 제가 볼 땐. 그래서 요 경기는 어, 요코하마 쪽보다는 형님들 소프트뱅크 쪽, 어, 어, 소프트뱅크 쪽을 보는 게 저는 맞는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전반적인 게임들이 좀 정배 사이드가 많이 보이기는 하죠. 어.
자, 이 경기 형님들 육 점 오 점이면 언더의 가능성은 있죠. 예, 언더의 가능성. 오누키도 형님들 여차해갖고 육 이닝 한 무실점 요렇게 갈 수도 있는, 어, 또 제구력은 가지고 있는 친구라서 육 점 오 점이 나왔다고 하면 요 경기는 언더 쪽을 보는 게 저는 맞아 보입니다. 지금 요코하마 방망이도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요거는 소뱅승 언더에서 형님들 결정을 해보시면 어, 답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요 경기도 형님들 주력으로 좀 쓸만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게임이니까 요 경기 또 주력으로 가져가실 분들은 주력 한번 생각해보세요. 요 경기 형님 나쁘지 않아요. 언어버도 괜찮고 승패도 조금 괜찮은 경기입니다. 이 경기. 소뱅승의 언더 보겠습니다. 우아사가 잘 던져준다고 하면 언더가 진짜 날 수 있을 것 같기는 하네. <clears throat> 육 점 오 점이면. 자, 요미우리랑 오릭스. 자, 요미우리는 네, 오늘 예, 원정입니다. 네, 원정에서의 포스터 그리핀. 그리고 어, 홈 오릭스는 오늘 미야기가 선발입니다. 오늘 좌완 형님들 진짜 피 튀는 승부이기는 하죠. 미야기 올 시즌 방어율이 이 점 이육에 홈에서의 방어율이 일 점 사칠 너무 좋고, 최근에 한신 원정에서 육 이닝 사 실점 별로 좋지 못했지만 미야기는 확실히 형님들 교세라돔에서 상당히 강합니다. 네, 잘 던져요. 네, 교세라돔에서의 미야기 걱정할 거 없고, 자, 그리고 포스턴 그리핀 원래 도쿄돔에서의 극강을 보여주는 모습인데 얘는 원정도 요즘에는 잘 던지죠. 최근에 육 이닝 무실점, 주니치 상대로 칠 이닝 이 실점, 야쿠르트 상대로 육 이닝 이 실점. 그리핀도 형님들 잘 던집니다. 오늘 이거 진짜 박 터지는 좌완 대결인 것 같고, 자, 어제는 요미우리가 형님들 칠, 아, 오릭스가 어저께 칠 대 삼으로 승리를 했죠. 근데 방망이는 오릭스랑 요미우리랑 형님들 비슷비슷해요. 근데 오늘 투수들도 너무 강력해서, 야, 오늘 형님들 요 경기 오 점 오 점이라고 해도 언더를 볼 수 있는 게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야기 교세라돔에서 졸라 잘 던지고, 그리핀 요즘에 홈 원정 가리지 않고 잘 던지고. 근데 방망이의 기대치를 봤을 때는 요미우리가 방망이가 너무 안 좋아서 솔직히 원정 요미우리의 어, 이 방망이 상태까지 봤을 때는 사실은 요미우리 승을 보기는 전 좀 어려울 것 같아요. 예. 어, 요미우리 승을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 오히려 형님들 요거는 오릭스를 저는 보는 게 맞는 것 같은데, 솔직히 승패 쪽보다는 오히려 오 점 오 점 언더가 괜찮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을 좀 듭니다. 왜냐하면 그리핀이라고 하면 충분히 미야기를 잡을 수 있는 지금 페이스이기 때문에 괜히 승패 건드렸다가 조금 어지러울 수도 있을 것 같고, 어, 이 경기는 형님들 언더는 정말 가능해 보여요. 예, 미야기랑 그리핀이랑 뭐 칠 이닝 뭐 무실점 칠 이닝 일 실점으로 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 투수들끼리의 대결이고, 어제도 점수 차이가 조금 나면서 양팀이 불펜을 가동할 수 있는 지금 여유는 조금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오 점 오 점이라고 해도 충분히 언더 가능성이 있다. 투수 이름만 봤을 때는 오 점 오 점이 어느 정도는 납득이 되는 어, 경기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일 무도 저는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 저는 일 무도 가능하다고 봐요. 네, 일 무 가실 분들은 일 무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너무 좋은 이야기입니다. 일 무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형님들 일본 야구 여섯 경기 지금 다 했는데, 자, 지금 형님들 일본 야구부터 먼저 조합을 짤게요. 자, 오늘 일본 야구 형님들 제대로 한번 먹어봅시다. 자, 조합 짜고 난 뒤에 바로 국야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기다려주세요.